이번 시간에는 두증인 80번째 말씀으로 14만 4천의 정체와 인치는 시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종말의 예언을 연구하는 많은 신학자들 사이에서 요한계시록에 등장하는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맞은 14만 4천이라는 숫자의 의미에 대해서 최종적인 구원과 연관된 문자적인 실제 수로 볼 것인지 아니면 상징적인 수로 봐야 하는지 서로의 의견이 분분합니다. 또한 14만 4천은 도대체 누구인지 그들의 정체에 대한 여러 가지 견해들로 인해 논쟁이 그치지 않지만 그들의 주장은 성경이 증거하는 구원과는 거리가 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난제에 대한 이슈가 종말을 예고하는 마지막 대희년의 세대까지 이르게 되었으며 종말의 예언이 기록된 계시록의 말씀에 대한 정확한 해석의 부재로 인하여 열방의 교회와 성도들은 인류 종말에 구원받는 14만 4천의 정체성에 대한 많은 혼란으로 성경의 진리를 찾기에 급급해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성경을 가르치는 자나 배우는 자들이 천사가 요한에게 모든 민족에게 다시 예언하라고 건네준 작은 책에 기록된 하나님 나라를 완성하는 구속사의 비밀을 깨닫지 못한 상태임을 입증한 것입니다. 그 결과 14만 4천의 정체가 여호와의 칠절기 중에서 대속죄절의 성물로 남겨둔 땅에 속한 하나님의 종들의 충만한 수로 측량한 사실을 입증하지 못함으로써 여러 가지 천년학설과 휴거학설이 등장하는 계기가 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를 직접 보고 들은 사도 요한이 천사가 전해준 작은 책에 14만 4천의 정체와 그들의 이마에 인치는 시기가 구체적으로 언급되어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계시록에 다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 때 임하는 첫째 화의 시기에 5달 동안 황충재앙이 열방의 교회에 임하게 될 것을 증거하였습니다. 이때는 오직 이마에 회개에 합당한 성결의 표로서 하나님의 인을 받지 아니한 사람들, 즉 회개치 아니한 타락한 종들과 그들을 따르는 종교인들만 해함을 당하게 될 것을 예고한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9장 4절 12절의 말씀입니다.
저희에게 이르시되 땅의 풀이나 푸른 것이나 각종 수목은 해하지 말고 오직 이마에 하나님의 인맞지 아니한 사람들만 해하라 하시더라. 첫째 화는 지나갔으나 보라, 아직도 이후에 화 둘이 있으리로다. 네, 여기에서 주목해야 할 것은 오직 이마에 하나님의 인맞지 아니한 사람들만 해하게 되는 황충재앙이 5달 동안 임하는데 그 시기가 다섯째 천사가 나팔을 부는 첫째 화의 시기라고 정확히 증거해 놓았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첫째 화로 인해서 열방의 교회에서 일어나게 되는 황충재앙이 임하기 이전에 추수꾼인 천사들이 이스라엘 자손 각 지파 중에서 14만 4천으로 택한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는 시기를 입증하기 위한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종들을 인치는 시기가 마지막 7년 환란의 안식년 때 두 증인이 모든 민족에게 다시 예언하는 복음 사역을 하는 1260일, 즉 전 3년 반의 기간 중에 있는데 이것을 입증하고자 두 증인이 복음 증거를 마칠 때 후 3년 반 동안에 일할 권세를 받은 적 그리스도가 등장을 해서 중동 전쟁을 일으키는 사건과 공중 휴거가 일어나는 두 사건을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 때 임하는 둘째 화의 시기로 동일하게 증거해 놓았습니다. 요한계시록 11장 7절, 12절, 14절의 말씀입니다. 저희가 그 증거를 마칠 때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오는 짐승이 저희로 더불어 전쟁을 일으켜 저희를 이기고 저희를 죽일 터인즉 하늘로부터 큰 음성이 있어 이리로 올라오라 함을 저희가 듣고 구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가니 저희 원수들도 구경하더라. 둘째 화는 지나갔으나 보라, 셋째 화가 속히 이르는도다. 네, 이것은 하나님의 종으로 택함을 받은 율법의 공동체는 7년 환란 가운데 첫째와 둘째 화의 시기에 일어날 황충재앙과 중동전쟁과 공중휴거 이전에 추수꾼인 천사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을 가지고 나와서 종들의 이마에 구원의 표로 인을 치게 되는 사실을 입증하는 것입니다. 이 시기가 매우 중요한 것은 전 3년 반 동안 두 증인이 모든 민족에게 다시 예언하는 영원한 구원의 복음을 깨닫고 굵은 베옷을 입고 회개하는 율법의 공동체는 추수꾼인 천사들이 그들의 이마에 구원의 표를 상징하는 하나님의 인을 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후 3년 반 동안 일할 권세를 받은 적 그리스도가 세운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짐승의 표를 받게 하는 핍박과 환난의 시험을 당할 때 율법의 공동체는 짐승의 표를 받지 않고 그들을 대적하며 하나님의 계명과 어린 양 예수가 우리의 구원주이심을 증거하며 목배임을 당하는 순교의 피를 흘리기까지 믿음을 지킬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13장 5절에서 6절의 말씀입니다. 또 짐승이 큰 말과 참람된 말하는 입을 받고 또 42달 일할 권세를 받으니라. 짐승이 입을 벌려 하나님을 향하여 훼방하되 그의 이름과 그의 장막 곧 하늘에 거하는 자들을 훼방하더라. 네, 그러므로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부는 셋째 화의 시기에 일어날 마지막 일곱 대접의 대환란 때 14만 4천의 반열에 포함되어 있는 순교한 종들과 환란의 피난처에서 양육과 보호를 받고 살아남은 율법의 공동체는 그들의 구원자로 어린 양 예수께서 시온산에 지상 재림하셔서 대속죄절의 성물로 이들을 거두어 하나님께 향기로운 화제로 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 요한은 작은 책에 기록된 14만 4천을 인치는 시기를 모든 민족에 알리기 위해 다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 때 첫째 화로 임하는 황충재앙의 시기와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 때 둘째 화로 일어나는 중동전쟁과 휴거 사건을 정확히 증거해 놓았습니다. 구약시대 선지자 다니엘에게 천사가 이상으로 보여준 2300주야와 마지막 한일의 계시와 1290일과 1335일의 예언을 해석할 수 있는 성경적 근거가 계시록에 증거해 놓은 다섯째, 여섯째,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 때 첫째, 둘째, 셋째 화의 시기에 일어나는 환란의 사건들과 연관성이 있기 때문에 잘 기억해 둘 필요가 있습니다. 요한이 14만 4천의 실체를 추수꾼인 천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을 가지고 해 돋는 데로부터 올라와서 이스라엘 자손의 각 지파 중에서 하나님의 종으로 택함을 받은 자들의 이마에 인맞은 자의 수로 증거해 놓았습니다. 요한계시록 7장 2절에서 4절의 말씀입니다. 또 봄에 다른 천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을 가지고 해돋는 데로부터 올라와서 땅과 바다를 해롭게 할 권세를 얻은 네 천사를 향하여 큰 소리로 외쳐 가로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나 해하지 말라 하더라. 내가 인맞은 자의 수를 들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각 지파 중에서 인맞은 자들이 14만 4천이니.
네, 이스라엘 자손이란 제사장 나라의 조상으로 택한 야곱의 12지파의 자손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14만 4천의 반열에 기록되어 있는 이스라엘 각 지파의 자손의 이름에서 원래 장자의 지파는 루벤 지파인데 유다 지파로 언급해 놓았으며, 또한 레위 지파는 제사장 지파로서 가나안 땅을 분배받지 못했는데 여기에 기록해 놓은 이유는 마지막 때 하늘나라의 땅을 분배받기 위한 것으로서 제사장 지파가 아닌 하나님의 종으로 입맞은 율법의 공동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해할 수 없는 것은 단 지파와 에브라임 지파가 누락되어 있고 요셉 지파가 들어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요셉의 꿈을 통해서 계시한 요셉과 야곱의 자손들의 신분을 왕과 종의 신분으로 하늘보좌의 어린 양의 12사도의 이름과 이스라엘 12지파의 이름으로 기록해 놓았습니다. 그런데 요한이 14만 4천의 반열에 요셉 지파를 언급해 놓았는데 만약에 실수로 기록하였다면 성경의 권위를 훼손한 과오를 범하게 되는 것이므로 반드시 진상을 규명해야만 합니다. 요한계시록 7장 5절 8절의 말씀입니다. 유다 지파 중에 인맞은 자가 1만 2천이요, 루벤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갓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스불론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요셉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베냐민 지파 중에 인맞은 자가 1만 2천이라. 네, 그러므로 작은 책에 기록된 14만 4천의 반열에 기록되어 있는 이스라엘 자손들의 실체를 정확히 밝혀서 성경의 무오성을 입증해야 할 것입니다. 요한은 14만 4천의 실체에 대하여 땅에서 구속함을 얻은 자들로 여자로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정절이 있는 자라고 하였으며, 또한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며 사람 가운데서 구속을 받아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과 어린 양에 속한 자들로 증거하였습니다. 요한계시록 14장 3절에서 4절의 말씀입니다. 저희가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앞에서 새 노래를 부르니 땅에서 구속함을 얻은 14만 4천인 밖에는 능히 이 노래를 배울 자가 없더라. 이 사람들은 여자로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정절이 있는 자라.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며 사람 가운데서 구속을 받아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한 자들이니.
이들을 땅에서 구속함을 얻은 사람들로 밝혀놓은 의도가 무엇인가요? 이것은 땅에서는 첫 아담의 계보에서 나온 자손들 가운데 회개에 합당한 구원의 표로 혼이 살아나는 산영이 된 자손들로서 마지막 추수 때 하나님과 어린 양의 우편 보좌를 섬기는 땅에 속한 하나님의 종으로 인을 맞은 자들이 14만 4천의 정체임을 밝히고자 하는 것입니다. 이들의 신분이 제사장 나라의 조상 야곱의 12지파의 자손들 가운데 대속죄절의 성물로 남겨둔 야곱의 남은 자손들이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상 재림하실 때 시온산에 도래하는 새 예루살렘 성의 성소에서 개최하는 거룩한 성회에 하나님께 향기로운 화제로 드리는 땅에 속한 율법의 공동체인 것입니다. 그 사실을 입증하고자 이 사람들은 여자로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정절이 있는 자라고 밝혀놓았습니다. 여기서 여자는 음녀 이세벨의 음란과 거짓의 영으로 타락한 땅에 속한 교회를 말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들은 적그리스도가 통치하는 마지막 후 3년 반 동안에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거나 짐승의 표를 받는 우상 숭배로 더럽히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의 증거를 끝까지 지키는 구원의 표를 받은 여자의 남은 자손들이라는 사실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그 사실을 확증코자 이들은 사람들 가운데서 구속을 받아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한 자들이라고 증거하였습니다. 이는 이들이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로 구속함을 받는 하늘에 속한 하나님의 아들들의 신분이 아니라는 사실을 입증하고자 땅에서 처음 익은 열매로 구속함을 받는 하나님과 어린 양의 우편보좌를 섬기는 땅에 속한 하나님의 종의 신분이라는 사실을 밝혀주고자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광야에 환난의 피난처를 예비하신 것은 하늘에 속한 남자들이 공중 혼인잔치에 휴거되고 난 이후에 이 땅에 남게 되는 땅에 속한 여자의 남은 자손들을 셋째 화해 시기에 일어날 일곱 대접의 대환란에서 보호하시기 위함입니다. 왜냐하면 후 3년 반 동안에 사단의 용으로부터 일할 권세를 받은 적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짐승의 표를 받게 하는 대환란이 땅에 속한 타락한 음녀 교회에서 일어날 때 하나님의 계명과 어린 양 예수가 우리의 구원주이심을 믿음으로 지키는 하나님의 인을 맞은 여자의 남은 자손들은 영적 전쟁을 치르며 순교의 피를 흘리게 되기 때문입니다.
요한계시록 12장 17절의 말씀입니다. 용이 여자에게 분노하여 돌아가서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로 더불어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섰더라. 네, 따라서 율법의 선지자 모세와 엘리야가 받았던 두 큰 권능과 동일한 큰 독수리의 두 날개의 권능을 받은 두 선지자들이 등장을 하여 이세벨의 영을 받은 음녀의 교회의 포로가 되어 있는 여자의 남은 자손들을 뱀의 낯을 피하여 하나님이 광야에 예비하신 환난의 피난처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이들은 어린 양 예수께서 구원자로 시온산에 지상 재림하실 때까지 후 3년 반 동안 그곳에서 양육과 보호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12장 14절의 말씀입니다. 그 여자가 큰 독수리 두 날개를 받아 광야 자기 곳으로 날아가 거기서 그 뱀의 낯을 피하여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양육받음에. 네. 요한이 그 사실을 증거하고자 마지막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 때 셋째 화의 시기에 일어나는 일곱 대접의 마지막 대재앙에서 짐승과 그 우상과 그의 이름의 수를 이기고 벗어난 자들로 증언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15장 1절에서 2절의 말씀입니다. 또 하늘에 크고 이상한 다른 이적을 보매 일곱 천사가 일곱 재앙을 가졌으니 곧 마지막 재앙이라. 하나님의 진노가 이것으로 마치리로다. 또 내가 보니 불이 섞인 유리바다 같은 것이 있고 짐승의 그의 우상과 그의 이름의 수를 이기고 벗어난 자들이 유리바닷가에 서서 하나님의 거문고를 가지고. 네, 따라서 이들의 구원자로 지상 재림하시는 어린 양 예수께서 시온산에 도래하는 새 예루살렘 성의 첫째 성소에서 개최하는 거룩한 성회에 하나님께 향기로운 화제로 드리는 대속죄절의 성물로 남겨둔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을 이마에 인맞은 14만 4천을 하나님의 종으로 추수하는 것이 작은 책에 기록된 하나님의 구속사의 비밀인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14장 1절에 보면 또 내가 보니 보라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고 그와 함께 14만 4천이 섰는데 그 이마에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을 쓴 것이 있도다. 네, 모든 민족의 복의 근원으로 삼은 아브라함의 자손들 가운데 제사장 나라의 백성으로 택한 이스라엘 12지파의 자손들 중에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하나님께 돌아온 야곱의 남은 자손들을 구속하는 예언의 말씀을 성취하는 것이 이 작은 책의 내용인 것입니다.
이사야 10장 20절에서 21절의 말씀입니다. 그날에 이스라엘의 남은 자와 야곱 족속의 피난한 자들이 다시는 자기를 친 자를 의뢰치 아니하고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자 여호와를 진실이 의뢰하리니 남은 자 곧 야곱의 남은 자가 능하신 하나님께로 돌아올 것이라. 네. 그 비밀을 깨달은 사도 바울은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채워지는 마지막 추수 때 모든 민족에게 편만하게 살아가는 야곱의 족속 가운데 회개하고 돌아오는 남은 자손들을 구원하시는 것을 베델에서 야곱의 꿈을 통해 약속하신 언약의 말씀을 이루시고자 그들의 구원자로 어린 양 예수께서 시온산에 지상 재림하셔서 하나님의 언약을 성취하는 것으로 증거하였습니다. 로마서 11장 25절에서 27절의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지혜 있다 함을 면키 위하여 이 비밀을 너희가 모르기를 내가 원치 아니하노니 이 비밀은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의 더러는 완악하게 된 것이라. 그리하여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얻으리라. 기록된 바 구원자가 시온에서 오사 야곱에게서 경건치 않은 것들을 돌이키시겠고 내가 저희 죄를 없이 할 때 저희에게 이루어질 내 언약이 이것이라 함과 같으니라. 네. 그 언약을 성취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를 깨달은 사도 요한은 마지막 추수 때 추수꾼인 천사들이 제사장 나라의 조상으로 택한 이스라엘 자손 각 지파 중에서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쳐놓은 자들의 수를 14만 4천으로 확증해 놓은 작은 책의 비밀을 모든 민족에게 다시 예언하기 위해 계시록에 정확히 증거해 놓은 것입니다. 감사합니다.